자, 지금 이 집에 어떤 가구들이 들어간다고 가정해 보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layer mask의 다른 변종을 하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작업하려고 하는 거는 제가 이 selection tool 중에 자주 사용 안 하는 tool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선택해 봤어요. 150, 150, 150, 오케이. 맨날 정할 때마다 150을 정하기 힘들다면 여기 있는 rectangular marquee tool에서 스타일에 가셔가지고요. 고정된 크기에 해당되는 fixed size에 가셔 여기다 수치를 픽셀 다 없애시고요. 150, 탭, 150, 이렇게 엔터 치시면은 어디를 찍어도 다 150짜리가 나오게 돼요. 오케이? 예. 근데 다른 작업할 때는 되게 불편하니까 fixed size는 그때만 써먹고 normal로 항상 돌려놓으셔야 돼요. 알았죠? 그나저나 이 고정된 크기에 150에 150 크기를 준비했는데 제가 픽사베이 사이트에 잠깐 방문해 볼게요. 자, 픽사베이 가서요. 제가 사진 이미지 가서 가전제품이라고 쳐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림들이 많네요. 위에 있는 거는 로열티 stock 이미지이기 때문에 좀 피하시고요. 로열티 없는 이미지들 중에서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집안에는 이런 다양한 시설이 있다는 걸 보여준 차원에서 그냥 임의로 복사를 할게요. 아, 쓸 것 같기도 한데 안 쓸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해 보이죠? 이미지 복사를 눌러볼게요. Photoshop으로 와 있는 상태예요. 아, 여기다가 한번 붙여보세요. 뭘 붙여요? Control V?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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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그렇게 붙이지 말고 <clears throat> Edit, Edit, Paste Special, Paste Special, Paste Into, Paste Into. 단축키가 Alt Control Shift, 아, 너무 어려워. CAS, Control Alt Shift V, Paste Into, 특별하게 붙이기. 아, 알았어. 아, 이제 앞 외웠으니까 Control Alt Shift V. 붙였어. 붙였으면 좀 이렇게 움직여봐. 저희 집에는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위에 천장에 선풍기도 드릴 거예요. Oh yeah. 잠깐만. 넌 누구야? 나? Paste Into. 너 마스크잖아. 마스크네? 이런 변종 같은 이라고. 변종 마스크. Paste into입니다. 에이, paste into. Paste into가 뭐냐고. 난 여기다 놓고 같은 거 울고 먹겠습니다. Control Alt Shift V. 아, 이제 다른 걸로 좀 해봐.
아, 그러니까 저 등도 드려요. 등, 등, 등. 라이트 드릴게요. Layer만 많아지잖아. 네, layer만 많아지네요. 아, 다른 것 좀 해봐. Control Alt Shift V, Control T, Control Y 말고, Control Y는 잠시 흑백이 되는 거니까, 아, 저기 CMYK가 되는 거니까 Control T 옆에 있는 Control Y는 주의하시기 바래요. 아, 왜요? 그러니까 좀 멀리서 봐봐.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창도 있어요? 창도. 아, 창이 없는 집이 어디 있어요? 창 이슈? 아, 창이 있군요. 예. 또 할까요? 아, 그만합시다. 요번에는 이렇게 안 되나? 아, 이거 줄줄이 이렇게 배치해서 뭐 여기는 프랑스 파리, 에펠탑도 있고 뭐 박물관도 있어요. 박물관도 있고 막 뭐 다른 그림도 한번 해봐. 다른 픽사베이 또 가볼까요? 아, 좀 줄인 걸로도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울고 먹으려고 합니다. 아, 그냥 계속 써먹는다 이거예요. Alt Control Shift V. 예. 좀 줄여봐. Control T 누르고 조금 줄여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넓은 식탁이 있는 그런 공간을 드립니다. 아, 근데 주의하셔야 돼요. 요 작업하실 때 이렇게 너무 줄이다 보면 마스크 범위 밖으로 나가니까 적당히 맞추셔야 됩니다. 잘난 척? 예, 잘난 척 한번 해봤네요. 예, 이렇게 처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게 임시로 있는 애들이거든요. 임시로 있는 애들이라 가급적이면 apply를 눌러주시는 게 좀 좋아요. Apply 말고 그냥 나는 합쳐도 되지 않을까? 합치는 건 너 자유인데 컨트롤 영어 단어 E, A, B, C, D, E 뭐 이래도 layer mask는 소멸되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래요. 단 이게 맞아야 돼요. 안 맞잖아. 에이, 미안. Apply. Apply는 그만큼만 남는 거예요. 이 전체 덩어리에서. 됐어. 야, 우리 layer 4개 다 모여봐. 여기 선택, 여기 맨 마지막 Shift. Move tool로 와서 일로 와봐. Move tool. 우리 단체야. 뭐 소개하려고 하는 거야. 애들이 안 맞아요. 네. 에이? 예, 여러분 이거 주의하셔야 되겠다. 혹시 마스크가 보인다고 일부만 보이는 게 아니라 나머지는 가려지기도 해요. 가끔은. 지금 윤곽 나왔죠, 여기. 이럴 때는 Crop tool C를 눌러서 엔터키를 치시는 게 확실하게 잘려집니다. 엔터가 왜 안 먹히냐. 자, 이제 움직여봐. 이제 지금 잘려버렸네요. 알아두세요. 가려진 것만 일부만 보이는 게 아니라 안 보이는 식구들도 있어요. 야, 우리도 데려가야지.
영화 뭐 있어요. 노비나 이런데 나오는 조동필 감독 영화에도 나옵니다. 식구 한 명인 줄 알았는데 여럿이 와요. 여럿이 와서 그 가죽을 빼서 주인 행세를 해요. 막. 갑자기 까먹었습니다. 영화 제목을. 아, 그나저나 이걸만 빨리 해결해봐. 반듯하게 서로 배치. 비슷하잖아. 에이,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택, 맨 마지막은 Shift. 아, 이거 봐주세요. 이거 보통은 안 나타나요. 혼자 있을 때는 안 나타나는데 이거 어떻게 비활성화 된다고 얘기하죠. 근데 다수가 선택될 때는요, 이게 활성화됩니다. 활성, 이렇게 누를 수 있게 나오는 거 말이에요. 반듯하게 못하겠어? 아, 여러분 보기 좋게 이거 눌러드릴게요. 반듯하게 못해? 파워포인트도 있어요. 다음, 아, 저 있잖아. 이거 간격 일정하지 못할까? 아, 제가 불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만요. 얘는 붙어 있고요. 얘는 떨어져 있어요. 이런 거 싫어. 싫거든요. 반듯하게. 에이, 네. 이런 게 제일 싫더라. 잘 맞추라고. 반듯하게. 이거 더보기예요. 모어 누르신 다음에 요겁니다. 간격 일정하게 못할까? 알았어요. 일정하잖아요. 제발. 제발. 똑같으니까 걱정하지 마. 네, 드디어 이제 합칠 준비가 됐네요. 뭐 합치는 게 대수는 아니지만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컨트롤 E. 제가 단축키 위주로 보여드리는데 요겁니다. 여기 컨트롤 E, merge layer입니다. 이런 거 잘 안 쓰고요. 요걸 제일 많이 써요. 보이는 거 합쳤다가는 집까지 합쳐지니까 merge E, 컨트롤 E. 자, 이게 바로 Paste Into라고 하는 layer mask의 변종이었습니다.